아, 그랬어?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바꾼다. 20분 동안 골 안 넣어도 된다. 그러면 무조건 기회가 나잖아. 무조건 기회가 나잖아. 진짜 이제 보자. 오케이, 무조건 보자.
점유율만 좀 높이고.
우리도 그렇게 해보자. 골 안 넣는다 생각하고.
근데 오늘 배우는 게 많을 것 같은데.
안 넣는다 생각하고 우리끼리
무조건 패스하고 움직여야 돼.
우리끼리 보려고.
그러면 일단 10명이 똑같이 공을 받으려고 해야 되는데 줄 곳이 많아야 돼.
안 쉬면
근데 우리는 줄 곳이 선택지가 하나야. 다시 앞에 있는 사람한테 그러니까 다 받아야 돼.
기호가 내려가줘야 돼.
그래, 더 움직여줘야 돼.
Good! 됐다!
아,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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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아, 이것도 어쩔 수 없어. 아, 좋아 좋아, 괜찮아.
이것도 이슈인 거잖아. <laughs>
Good!
어쩔 수 없지. 개개인은.
진수!
시도 좋아, 시도 좋아. 또 뭐 우리가 뭘 해서 바뀔 게 아니야.
개개인의 실력은 어쩔 수가 없어. 근데 그거 말고.
받아들여야지 그거는. 어차피 팀인데.
오.
해야 돼!
와, 상대 커버가 너무 어.
빠르네. 체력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아, 이렇게 움직여야 돼, 형.
이런 거.
바로 하는
그치, 이거. 저 사람들이 안 받아도 안 받는다니까. 안 받고.
기억.
그 제발 저쪽 가서 드리블하지 마세요. 너. 여기서 드리블하지 마. 그냥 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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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노.
와, 너무 잘해, 진짜.
근데
우리한테는 안 돼.
개인 실수라고.
그러니까 이게 저기서 기호가 그냥 밖에 찼으면 되는데 하나 뺏긴 거잖아.
야, 얼굴 좀 보여. 공 볼 때 공만 보지 말고 좀 들어. 미리 좀 아니면 사실 우리 포메이션이라는 게 있잖아. 어디 있는지 대충 알잖아. 그러면 그 비스무리하게 차놓으면 돼. 뺏기는 것보다.
중요한 하나 교체 한번 하자. 어.
이거 잘하는.
이건 좋아.
이거 왔다 갔다 갖고 해줘야 되는데 그 상대가 되게 밀집돼 있어서
그래도
우리가 안 움직이니까 밀집돼 있지.
까비 까비 까비. 8분. 7시.
이건 그냥 아빠가 앞에
어.
압박도 한 명이 전체가 해야 압박되지. 직업 한두 명 하는 걸로는 체력이.
그 우리가 압박이 한 번 손 한 명 가면 한다고 그때 툭 나오잖아.
그래. 또 아니.
오.
아이고 혜성아.
야.
와.
야.
너무 너무 말린다.
아니 근데 존나 잘 차긴 했다.
우리도 골 먹었어?
근데 이거 다 실수야 이거 지금.
우리 안 먹었어. 실수로.
혜성이 실수, 효진이 실수.
아니, 실수 그게 실력이야.
실수는 어쩔 수 없다 생각해. 뭐.
그러니까 한두 골 먹는 건 실수인데 지금 거의 한 6대0 아니야?
자, 저런 것도 차라리 패스하다가 받아주다가 뺏기면 인정이야. 근데 걷어내다가 쓸데없이 뺏기다 골 먹으니까 힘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저기서 패스를 하면은 물론 좋지만 안 되면 그냥 걷어야지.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아니면 좀 멀리 보고 걷어야지.
그냥 멀리 아니면 사이드로 차던가.
아, 야, 혜성이랑 바꿔주라 안 해, 준현이랑. 하기 싫어가지고 새끼 저거.
근데 하기 싫지.
개방 드드드하니까 메이플 하고 싶어가지고.
어쩔 수 없어.
200 몇인데도.
서울마스터 키우고 싶어가지고 새끼 저거.
그러니까 이게 그걸 그러니까 수비 입장에서는 미드필더가 안 움직인다 생각하고 미드필더 입장에서 수비가 이제 다시 안 봐준다 생각하는 거지.
우리 근데
그니까. 그래, 이게 맞는 것 같아.
아 이건 뭐 어쩔 수 없어. 근데 우리 그냥 그걸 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해. 그
우리가
우리가 이기는 팀, 우리가 수비에서 못하는 팀이랑 해도 하를 해도 우리가 우리 플레이를 잘 못하거든. 그래서 우리는 하랑도 그냥 해도 괜찮아.
아 근데 냉정하게 근데 우리 플레이가 없어.
하하랑 해야 돼, 하하랑.
그러니까 근데 하랑 하면은 그러니까
아니, 하하가 맞다니까 우리는.
하하랑 해야지.
어.
근데 우리가 하랑 하니까 아예 그러니까 너네 내가 맨날 하랑 하면 너네가 하 너무 빡세지 않냐 하면은 잘하는
근데 이거는 너무 차이가 많이 나니까 이거는 쩔수야, 솔직히.
아니야, 하하랑 해야죠 그럼.
애랑 해야 너네가 배우는 게 있지 않냐라고 하잖아.
에이, 형, 저는 맨날 하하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게 하랑 당연히 배우는 거 있는데 우리 사실은 그냥 두드려 맞다가
그러니까 저도 그 생각인 거예요. 처맞다 끝나니까 그게 좀 아쉬운 거예요.
야, 4대2인데?
이기려면
이겨내야 돼.
때려 때려
지금 주고
때려, 때려라.
때려 때려 때려.
슈팅해 그냥.
그렇지.
아, 나이스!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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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좋다. 그러니까 그냥 하랑 해서 그냥 우리가 털 때 우리 걸 해봐야 돼.
정신이더라.
그리고 우리 걸 좀 정해. 뭘 하고 싶은지 잘 모르겠어.
아니, 킥 쉬고 킥 했는데.
그걸 한번 우리가 그걸 하자.
그것도 맞아.
나는 이랬으면 좋겠어. 어차피 이랬으면 좋겠어.
얘기를 해봐.
내 생각은
아, 근데 솔직히 매칭 잡는다는 게 뭐 애들이 하는지 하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
그 맞긴 해. 우리 그러니까 이렇게 하자.
그냥 우린 잡는 거야. 그냥 스케줄 되는 대로.
우리 이렇게 하자. 우리의 플레이를 딱 정하자. 우리가 뭐
잘하는지 못하는지 뭐 어떻게 알아?
하고 싶은 거를 좀 생각해봐.
그걸 하지 말자.
그러니까
형이 직접 생각해봐.
우리는
누구를 만나든 간에 하고 싶은 걸 뭐 아니면
그러니까 근데
우리 그거 하자.
얘기를 하던가 그렇게 해야지.
그걸 일단 정해야지. 하고 싶은 거를.
그냥 기본 베이스를 어찌됐건 간에 우리는 짧게 짧게 뭐 패스
야, 씨발.
됐다!
아, 근데
패스 패스 하자를 많이 하잖아.
야, 씨, 기가 막히네.
패스 패스 하자를 많이 하니까 우리도 그냥 내 쿼터 동안 골 안 넣는다 생각하고 패스 패스를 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를 좀 잡자.
야, 저 사람 제1위야? 제1위. keeping 존나 제1위인데?
근데 우리 하나 아니야.
절대 안 돼.
그래도
약간
그 잘하는 사람 다 와야 돼.
투터치 안에 패스하는 거를
아니면 조금 생각을 편하게 좀 풋살한다 생각하면
선수가 안 돼.
어,
돼. 왜냐면 풋살은 공을 쳐내도 티키타카 좀 되거든. 짧게 짧게 한다 생각하니까.
투터치 한다고 생각하고 해보자고. 아니 어차피 롱킥 하면 공 다 막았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게 패스를 우리가 못하는 게 아니고 지금은 패스를 하고 다시 움직이질 않으니까 패스가 일단 안 돌아.
롱킥 움직임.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가 골 넣으려고 씨발 앞으로만 존나 뛰니까 그건 뒤로도 움직이면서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안 넣을 생각하고 패스 게임을 해보자는 거야.
전환이 안 돼.
내가 말하는 게
홀딩이 나야 돼.
패스 게임을 해보자. 4쿼터. 어차피 절대 못 이긴다, 못 이기거든. 냉정하게 다 마지막 쿼터 5골 절대 못 넣거든. 그러니까 우리끼리 패스 패스 해보자. 패스 패스.
지더라도 그냥 좀 하자고.
패스 패스를 해보자.
그러니까 근데 이런 식으로 개털리면서
아 좋다 좋다.
어, 민석이 와 잘하노?
하면 그지.
야, 좋다 좋다. 민석이 좋네. 저런 투지라도 보여주면 좋지.
상대 제로톱 하고 싶은데.
5, 4, 1 이런 거? 4, 5, 1?
4, 1, 1에 이제 차한영 있고 미드필더 2명 있고 구성형이하고 그냥 공미 한 명 붙이고 윙 2명이 뽑혀 있는 거.
근데 게임도 게임인데 조금 뭔가 이 자리에 대한 이해도를 조금 뭔가 얘기하는 시간도 좀 있으면 좋겠네.
그러게.
그냥 빌려가지고 예측만 해서는 뭔가 맨날 이렇게 얘기만 하다 끝나니까. 와.
야 슈팅이 근데 와 슈팅 떨어지는 거야.
우리 진짜를 많이 밀고 있네.
그러니까 골키퍼 연습 되겠다.
진철이 왔다 승질내서.
골키퍼 연습 잘해.
근데 왜 지금 먹히는데 승질 안 내요? <laughs> 아까 안 먹힐 때 승질 냈으니.
<laughs>
<laughs> 방폭이 아니야?
하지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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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라.
아니, 이건 맞는 말이긴 하잖아, 근데 솔직히.
안에 진철의 입장은 이해돼.
좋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좋아. 존나 잘하네.
나도 아까
난 한 두 번 정도
아, 근데 너무 잘하긴 해, 솔직히.
골 이렇게 씨발 존나 매우 팔목 주먹.
아, 이렇게 하면 일요일마다 축구 나올라 하겠다.
재밌죠, 형, 이러면.
야 근데 딩딩이 다 잘하네 저.
다 잘해.
아니 다 배웠어.
아, 그러니까 여기 못하는 사람이 없다니까요.
아니 다 선출인데 막.
근데.
난 2쿼터 때가 못하는 좀 더 같네.
아니야 아니야.
안 해요, 형.
다 선출이야 여기.
똑같아요. 저 공격수만 바뀌었잖아, 지금.
아, 그래?
저 두건 쓴 사람이랑 제일리그. 그리고 저 머리 그분만 없고.
수비.
거의
이래서 리턴.
근데 저기 다 잘하네.
야, 터치.
아, 저게 와 할 게 아닌데 사실은.
아니, 이게.
아니, 그냥 존나 당연히 해야 되는.
축구에서는
나이스, 진조.
아유.
아유. 되나? 아.
오호호호!
아.
훈이 좋아, 훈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Nice, nice, nice.
끝까지 훈이 좋아.
지금 내가 저거
준원이 한번 올라서 한번 해보자.
안 돼, 지금.
그러면 아야 센터백만 계속 안 바꾸면 존나 그래도 되지.
아, 센터백 지금 저렇게 두고.
응, 준호 올려도 돼. 성진이 빼면 딱 좋은데? 민호.
3코에 또 똑같이 다 들어가잖아. 그러면 여기서 못 뛴 애가 생기지.
민호.
아, 괜찮아요.
뭐야, 먹혔다.
뭔데?
지금 바꿔. 한 명 바꿔.
야,
그럼 한 명 더.
민호 성진이 자리 바꾸고 성진이 빼고 거기에 준원이 가.
어. 준호 들어가자.
포워드.
성진아! 성진아, 한번 교체하자.
그리고 민호 윙으로, 민호 윙으로 이게
이거 찍는 게 존나 마음 아픈데? <laughs> 계속 들어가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러면 이제 유튜브 안 올려야지.
민호야, 윙으로 와.
들어가.
쪽으로 와.
준이 와 오리궁 위고. 야, 승진아, 승진 대신 만들. 저 킥하기 좀 에이프릴로 가네.
키퍼라도 넣고. 어 그래, 뭐 쟤한테 물어봐. 어차피 쟤 시원하게 많이 먹어가지고 못 나가서.
지금 내 골 먹혔어, 내 골. 6대0이야.
6골 아니야?
아니야.
6대0.
6대0.
그러니까 뭐 지금 이 쿼터만.
아, 이 쿼터에?
이 쿼터만
밥 5개 안 먹었어?
이 쿼터에 4골 먹었어?
내 골, 내 골.
3골이 아니었어? 4골이었어?
형이랑 차이네.
타이어.
나랑 비슷하네. 형이랑 솔직히 쟤는.
나도 비슷하네.
아, 근데 그 팀은 하하긴 했어. 아, 저 아직.
성진, 미안해.
형제 잘했어.
네, 감사합니다. 분위기 전환 좀 해보려고. 어쩌다 먹힌 거야, 내 골이나.
승진아, 물 물어. 승진아.
영역 저 운동이 언제 보고 그런 인자들 존나 많은데 보고 붙는지 모르겠어.
바로 가운데로. 아.
움직이는 문제를 계속 안 하지.
뭐 아니 근데 어쩔 수가 없어.
가자.
아, 이건
아 이거.
이거는 상철이 치고는 앞으로 나가자 해야 돼. 존나 잘한다.
아,
야.
아, 난 저런 거 맞추는데. 내 골프에서 앞에.
형 이거요?
난 아까 맞춰.
이거.
맞춰. 왜냐면 저거 앞에서 한 파울이거든. 잡아, 잡아.
아. 끝까지 해줘.
헬스장, 우리 헬스장 다니잖아.
나도 몸이 다 안
승진아, 우리 헬스장 월 회비 지원 좀 해주면 안 돼?
<laughs>
주에 3일씩 무조건 인증하고.
인증?
무조건 인증하고.
동네별로.
야, 그냥 집에서 해. 집에서 풀슛만 해도 되겠다.
플스?
푸시업, 푸시업.
글쎄요.
나 이승장보다 이태준.
요즘 태준이 폼이 좀 안 좋던데.
어떤 거요? 인스타요?
어.
태준 요즘 잘 안 올리더라.
잘 안 올리더라고.
저요 요즘 일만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열심히 해라.
가자, 사이드.
해봐, 해봐.
민호.
민호 달라 해.
달라 말해.
나와 있잖아. 또 가잖아.
나와야
가가가가가.
잘 믿지. 또 가잖아.
이게 돼?
되지?
되구나.
돼.
그 드리블 해서 잡을 수 있나?
다리로 해가지고. 예, 다리로 해가지고.
아.
저기서.
근데 그 같은 팀이 패스해주고 드리블해서
아, 그건 안 돼. 이거는 이제 그 여기 한 배워야 돼.
어?
네.
어?
축구는 범인 넘어가.
빨리 줘, 상철이.
넘어.
이히.
불쌍해.
아, 넘어가기야.
우리 아까 나쁘지 않았는데.
뭐?
우리.
그러니까.
그죠?
괜찮았어. 주고받고 잘했잖아.
그러니까 이거 앞으로 안 가도 돼.
이거 달라고 자신 있게 얘기해.
뒤로 가, 뒤로 가도 돼.
그냥 들어가도 돼.
뒤로 가도 돼. 뒤로 가.
뺏기지 마, 뺏기지 마, 뺏기지 마.
빨리 줘야지.
뒤로 가.
조몽이야?
줘 그냥 뒤로 줘.
그러게요.
아, 뺏겼어?
야, 이거 시원하다 이제.
백코트 하나. 아, 너무 그냥 하고 싶은 거야.
지금 허리 짚은 애 있냐? 허리 짚은 애 있어?
진영이랑 바꾸자, 민성.
진경 가자.
팀 바꿔주자.
저희 교체 좀 할게요. 지금.
한 골만.
창환, 한번 뛸래? 보성, 세진.
끝났을걸?
끝났어 이제.
한 2, 3분 남았을걸?
몇 분 남았어?
한 6분 남았어.
그냥 나머지는 두 쿼터 뛰고.
6분?
어차피 그래야 또 뛰지.
오랜만에 뛰니까 힘들지.
이야.
근데 예진이 많이 뛰긴 하더라.
잘했어.
예진이 많이 뛰었어.
됐어. 너무
이야, 이거 딱 맞지?
야, 이렇게 짝짓기를 못 하는 거야.
러브봉이야.
얘는 평생 하던 거 아니야?
아, 붙어 있는 거야? 친구야?
쌍둥이.
쌍둥이야 그러면?
쌍둥이 아니고 커플이야.
커플이야?
네.
죽을 때까지 그러고 있는 거야?
네, 죽을 때까지 하고 있어.
체력 좋다.
아,
와, 죽을 때 죽을 때까지.
근데 날면서 하는 거잖아.
우와. 좋겠네 진짜.
그래서 얘네가 아마 알을 뿌리고 다닐 거예요.
아, 진짜?
알을 뿌리고 다녀?
네.
새끼들. 새끼들 묻어버리네.
씩씩하네.
인사 되긴 하다. 아,
업사이드, 업사이드, 업사이드. 그래, 뒤로.
아,
여기서 비었는데 그냥 뒤로 빼면 되는데 앞으로 가려니까 뺏기네.
아, 씨발, 내일 월요일 열받네. 아, 존나 출근해야 되네.
내일 나 어디더라? 아, 영화가
아, 씨, 어떡하래?
MC 가지고.
씨발, 나 폰 안 쓴다.
이건 힘들지.
잘했어. 윤이 진짜 많이 뛰었어.
가슴 붓겠다 저 정도면.
근데 여기 사람들도 매너가 좋은 게 진지하게 한다.
장난 많이 치는 것 같아.
와. 이야.
이건 뭐야 대체.
야.
얘네랑 고스타 한 플레이가 개빨리.
그니까 고스 얼마나 잘하는데?
근데 돌진 못할 것 같은데.
에이, 대신?
아, 고스트 모르는데 그 사이드 윙들 말고는 축구하는 데 없잖아.
아니야, 다 존나 다 좋아. 다 좋아.
아니 그러니까 미드라인까지 뛰어가는 정신이 다 이런 애들 아니야?
그리고 아카데미 애들도 다 선수. 괜히 수비하는 애들도 K2 사이드백 그 K리그 다 그거야.
아니 뭐 공격 보면 뭐 민규 뭉쳐고 있던데?
그거 요즘 안 나온대 지금 사람들 딱
근데 봐봐, 우리 거기 센터백 J리그 J2
두 명 있고 사이드백 K2 있잖아.
K 우리 때도 K2 K
존나 많아.
그 동훈이 그 민규 K리그 케빈 형 K2.
아, 지금 거기는 풀로 나가면 다 풀로 나가면 다.
도저히 그리고 정신을 못
그 대신도 거기는 대신 10대 1이었어.
왜 나왔어?
거기는
아, 땅 차가지고
어?
대신은 10대 1이었어.
못 찰 것 같아.
왜?
아, 땅 찼는데
여기는 그냥 안 되기
애초에 경영이
아니 내가 들었는데 그 무능한 사람이 골 안 넣으려는데 골대 앞에서 무조건 패스야.
걔를
그래서
이거 올릴 때 음소거해서 올려야 된다.
나도
말을 아껴. 그러니까.
용이가
아.
아니 지금 완전 지금 그거야.
저거는 뭐 먹혀야지.
몇 분이야?
끝났어. 아까 6분 남았다 했는데.
그러네. 한 골만 넣고 싶다 근데.
근데 이거는 어떻게 찍어도 안
우리가 볼게 없는 거.
혼자서 안 돼.
안 돼.
이러면 또 와.
아웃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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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이다. 나이스.
아니 근데 여기도 다 피지컬. 아니 키가 다 커 여기도.
아, 오, 점프력 좋아.
와, 탄력 뭐지?
저 발에 스팽이네.
발목이 얇잖아. 무게 가벼운 거.
아 근데 발목이 얇다. 발목이 얇아. 발목이 얇아.
무게 가벼워.
애 너무 조심해.